경기도교육청이 지난 일 년간의 정책구매제 운영 성과를 돌아보고 발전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십 일 남부청사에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정책구매제는 교육 공동체가 직접 교육정책을 제안하고 참여하는 제도로 지난해 칠월 관련 조례 제정 후 올해 이월 이정책장터 플랫폼을 개통하며 본격적으로 운영됐습니다. 지난 일 년간 총 예순세 건의 제안이 채택됐으며 이 중 마흔여덟 건이 실제 정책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정책 제안에 참여한 교직원과 서포터즈 등이 패널로 참석해 정책 구매제의 성과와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정책 제안 공론화 절차 개선, 인센티브 확대, 제도 홍보 강화 방안 등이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토론회에서 나온 의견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정책 구매제를 확대 개선해 현장 중심의 정책 발굴과 소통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교육력 강화를 위한 이천이십사 학교평가 나눔의 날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남부청사 아레나홀에서 열린 행사에는 교육지원청 장학사와 교원, 학교평가 지원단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와부고의 에듀테크 활용 수업, 태봉초의 기초학력 보장 등 여섯 개 학교가 지표별 모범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보통 기초학력 지원 협의회나 저희 관리자 중심의 지원팀 또는 어, 기초학력에 대한 교수법을 연구하는 연구회 선생님들이 주축이 되어서 거기에서 학생들의 학습 동기나 태도 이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 교, 어, 학부모들의 태도 변화 이런 걸 수시로 점검해서 그거에 대한 개선점을 찾고 다시 운영하고 이렇게 어, 평가 주기를 짧게 운영해서 선순환을 하다 보니까 학교 교육의 품질이 향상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희 운정고등학교에서는 이런 학교평가의 지표에 따라서 일 년 동안 교육과정을 운영을 했고요. 그 결과 학생들은 에듀테크 수업을 통해서 에듀테크 역량이 강화되었고, 두 번째로는 학생 주도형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성취도가 많이 향상이 되었어요. 아이들이 수업을 통해서 생각하고 사유하고 질문하고 또 선생님들은 그런 과정을 평가할 수 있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초학력과 그리고 기본 소양 또는 최소 성취 수준도 보장을 할 수 있었고, 더 나아가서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의 도약도 가능하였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난해 삼 단계에 걸친 평가를 통해 학교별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했으며 내년에는 학교평가 편람을 개정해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겨울방학을 맞아 도내 고등학생들을 위한 맞춤형 진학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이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의정부와 수원에서 진행되는 이번 상담은 경기도 대입 진학 지도 리더 교사 백팔십 명이 참여해 이백십여 명의 학생들에게 일 대일 맞춤형 진학 상담을 제공합니다. 대면 상담은 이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북부센터와 남부센터에서 각각 진행되며 화상 상담은 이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 별도로 운영됩니다.
도내 고등학생과 학교 밖 청소년 모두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이번 상담이 학생과 학부모들의 진학정보 제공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